인체의 장 길이는 약 십 미터. 먼 길 가는데 유산균도 잘 먹어야 힘을 내죠. 뭘? 유산균의 먹이 프리바이오틱스. 십억 보장생 유산균과 그 먹이에 부원료로 유산균 대사산물까지 무려 오 그램. 지엔엠 십억 생유산균 포스트바이오틱스. 드디어 완성된 유산균의 자격. 지엔엠 자연의 품격. 유산균 이 정도는 먹어야죠. 인체의 장 길이는 약 십 미터. 먼 길 가는데 유산균도 잘 먹어야 힘을 내죠. 뭘? 프리바이오틱스. 유산균 먹이에 부원료로 유산균 대사산물까지. 지엔엠 십억 생유산균 포스트바이오틱스. 지엔엠. 인체의 장 길이는 약 십 미터. 먼 길 가는데 유산균도 잘 먹어야 힘을 내죠. 뭘? 프리바이오틱스. 유산균 먹이에 부원료로 유산균 대사산물까지. 유산균 이 정도는 먹어야죠. 지엔엠.